안녕하세요, 이재훈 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이 온라인이나 여러 곳에서 보험을 알아보실 때 상담이나 설계를 받으실 텐데, 그럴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보고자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볼 건데요. 중요한 내용들이니 꼭 내용 참고해서 보험 현명하게 잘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본인이 유지 중인 보험 혹은 담당 설계사가 마음에 들 경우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도 있을 겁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본인이 원하지 않는 보험을 가입한 경우도 많을 텐데, 그럼에도 보험은 꼭 필요한 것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불확실하고 언제 어떤 일이 생기고 다칠지 안 다칠지 아플지 안 아플지 아무도 장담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런 상황이 나에게 찾아온다면 최소한 치료를 하는 데 있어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족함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즉 병원비가 없어서 치료를 못하는 상황이 오면 안 된다는 거죠. 많은 사람에게 다양한 얘기를, 그리고 다양하게 상담을 통해 각 설계사의 생각도 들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험에 정답이 없듯이 설계사들도 개개인마다 보험에 대한 가치관이 다를 수 있거든요. 여기서 가치관을 전부 들어보고 내 가치관과 동일하다면 그분께 이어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이 내용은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보험 설계는 납부할 수 있는 보험료 한도 내에서 실손, 진단비, 치료비, 후유장애, 사망보험금 순서로 설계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모든 특약들을 다 넣어서 만기도 꽉꽉 채우고 가입금액 한도도 끝까지 채워 넣으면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보험 설계를 해버리면 월보험료는 그만큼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두 번 납부하고 끝나는 게 아닌 가입 시 설정한 납부기간까지 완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납부할 수 있는 보험료 선을 정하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가입 순서에 맞게 특약들을 설정하고 내가 납부할 수 있는 보험료가 됐다면 과감하게 멈추셔야 합니다. 어차피 보험이라는 건 한 번의 가입이 평생 보험이 되기가 어렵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간이 흘러도 가입 금액은 그대로인데 화폐가치 및 물가는 변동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험 설계는 한 번에 끝내려고 하지 말고 경제력의 변화에 따라 조금씩 보완을 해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상담했던 결과만 봤을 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원치 않은 보험을 유지하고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사망보험금을 원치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내 증권을 살펴보니 종신보험을 유지 중이었던 거죠. 대다수 분들이 본인이 보장하고 있는 게 뭔지, 지금 납부하고 있는 보험료 정도는 본인 수준에 맞는지, 혹은 누군가의 말만 듣고 반강제적인 유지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적어도 제가 팔 년 동안 이 보험업계에 종사하면서 느낀 바로는 이런 경우가 정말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따라서 보험 분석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이 보험을 알아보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보험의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보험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해 스스로 정리를 한 결과가 지금의 제가 보험을 바라보는 가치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 가치관을 보시고 비슷한 가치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똑같은 가치관의 설계사에게 상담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전화나 카톡 전혀 상관없으니까 편한 수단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분석, 꼼꼼한 설계, 전문 지식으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